우리 가족 여러분, 오늘 십이월 사일입니다. 그죠? 금요일이고요. 예. 어제는 어, 산불이 나서 달빛이 이렇게 좀 피 색깔이 조금 났는데 오늘은 좀 꺼졌는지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갔는지, 예. 저희 집 앞에 있던 달은 아주 환했고 또 그다음에 하늘도 아주 맑았습니다. 그래서 어, 별들이 아주 오늘은 아주 그냥 선명하게 잘 보이더라고요. 또 많이 보이고 그만큼 맑다는 얘기겠죠. 예. 오늘 주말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 즐겁죠? 예. 주말의 시작이니까 또 즐거워요. 그죠? 예. 자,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즐겁고 행복한 교제를 우리 하나님하고 예배하면서 나눕시다. 우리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저희들 이 땅에 피조물로 또 만들어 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그냥 놔두지 아니하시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불러주셨습니다. 이렇게 불러주신 이유는 하나님 안에서 정말 이렇게 행복하게 살라고, 즐겁게 살라고, 하나님 여호와를 누리며 살라고 우리를 이 땅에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빛처럼 살고 소금처럼 살고 이 땅을 환하게 정말 비춰주는 등과 같은 인생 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아무리 전염병이 지금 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걸리고 또 아파하고 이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 사랑하는 산돌교회 성도들, 믿음의 가족들만이라도 좀 다르게 같이 이런 것에 편승해서 주눅 들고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이런 상황 속에서 더 주 안에서 기뻐하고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정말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산돌 백성들의 환한 인생, 빛 같은 인생, 즐거운 인생으로 하나님 오늘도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찬송가 삼백십팔 장입니다. 예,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예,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릅니다. 예, 우리 그 음성 우리 들어오면서 우리의 영혼도 부드러워지고, 예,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십팔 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음성도 들어요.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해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자들아 이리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저도 이제 괜찮죠? 잘하죠? <laughs> 잘 인도하죠? 네. 아, 좋습니다. 찬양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즐겁습니다, 여러분. 자, 칠십삼 편입니다. 오늘 우리 아삽의 시네요. 아삽. 예, 아삽은 에, 여러분 그 다윗과 같은 시대를 살았던 분입니다. 성경에 그분을 가리켜서 선지자 또는 선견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아, 이분은 그 찬양사역의 리더 역할을 했던, 요즘 말로 말하면 예, 뭐 성가대, 찬양사역 이런데 리더 역할을 했던 그런 레위 지파의 한 가문이고요. 예, 그래서 이분의 쓴 그, 어, 시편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뭐 내일, 아, 다음 주도 그렇고 아삽의 시를 이제 가지고 우리가 조금 나눌 텐데, 자, 오늘 우리 이십팔 절까지 되어 있는데 오늘은 우리 십사 절까지만 우리 반만 한번 읽어봐요. 예. 자, 어떤 내용을 아삽이, 어, 그 고백하고 있는지, 자, 칠십삼 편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예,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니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시하였음이로다. 저희는 죽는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건강하며 타인과 같은 고난이 없고 타인과 같은 재앙도 없나니 그러므로 교만이 저희 목걸이요 강포가 저희의 입는 옷이며 살찜으로 저희 눈이 솟아나며 저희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진하며 저희는 능욕하며 악하게 압제하여 말하며 거만히 말하며 저희 입은 하늘에 두고 저희 혀는 땅에 두루 다니도다. 그러므로 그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극히 높은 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이라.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하도다. 내가 내 마음을 정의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칙을 보았도다. 아멘. 여러분, 아, 우리 한국 분들, 우리 미국에서 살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 행복도가 좀 다른 그 오이시디 국가의 사람들에 비해서 우리 행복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네. 아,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 대한민국 분들이 행복도 이렇게 조사해 보면 뭐 세계 무역 국가로도 뭐 경제로도 십이, 십이 위 또는 뭐 이렇게 높이 보는 분은 십 위권까지 이야기하는 분도 있을 정도로 우리 대한민국이 먹고 살기도 좋아지고 뭐 그랬는데, 행복도 조사를 하면 뭐 오십 몇 위, 뭐 칠십 몇 위 막 이래요. 예. 이유가 있습니다. 예. 아마 이런, 예, 여러분을 즐겁게 웃기려고 하는 이야기이기도 한데 <laughs> 우리 이런 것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여러분 그런 말이 있죠. 우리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뭐가 아프다? 배가 아프다. 그죠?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의 행복도가 떨어지는 가장 중요한 여러 요인 중에 그렇게 어, 경제적으로 먹고 살고 살만한데도 행복도가 높아질 만한데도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남하고 비교를 한답니다. 예, 남하고 그 행복 그 저거를 가치를 기준을 남하고 많이 비교를 한대요. 예, 그래서 행복도가 많이 떨어진답니다. 예. 근데 오늘 어, 왜 서두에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 여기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도 어, 큰일 날 뻔했다는 거예요. 예. 남하고 비교를 하면서 자기가 예, 쉽게 말하면 행복도가 떨어질 뻔한 거야. 예. 행복할, 즐거워할 인생을 떨어질 뻔한 거야. 자, 여러분 오늘 내용이 예, 자, 이런 내용이에요. 어, 삼 절을 한번 보실래요? 삼 절을. 예.
삼 절에 보면 내가 누구의 형통함? 악인이 형통함, 악인이 잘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하는 겁니다. 남이 잘 되는데 이거는 그냥 사람이 아니라 여기 악인이라고 하는 말은 morally wrong입니다. 도덕적으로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행동으로도 나쁜 짓 하는 사람들을 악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마음적으로만 그런 게 아니라 영어의 moral이란 말이 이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뭐 이런 말이잖아요. wrong입니다. wrong. 잘못된 거예요. 다른 게 아니라 잘못된 거야. 도덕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인간으로서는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하는데 그 짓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악인입니다. 예? 여기서 그 악인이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의 원어의 뜻이 그렇게 나와요. morally wrong입니다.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잘 되는 거야. 예. 비즈니스를 해도 사기치면서 비즈니스 하는 거야. 도덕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예? 예. 음식 장사를 해도 막 거기다가 막 그냥 고춧가루에다가, 예? 막 그냥 색깔 막 그 저 화학 재료 같은 것도 막 섞어가지고 막, 예? 막 멋있게 만들기 위해서 색깔을 막 빛내기 위해서 화학 재료도 쓰고 말이지. 도덕적으로 wrong이에요. 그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근데 잘 돼. 그러니까 막 비즈니스도 잘 되고 장사도 잘 되고 막, 예? 악인의 형통함을 보는 겁니다. 예? 여기 봤다고 하는 말이 부러워서 보는 거예요. 악인인데 잘 되는 걸 보면서 부러워한 거야. 그 다음에 보세요. 그 악인입니다. 악인을 다르게 표현한 거예요. 오만한 자를 여기 질시했다고 하는 말이 뭐예요? 시기했다는 거야. 예. 어, 악인이 형통하네? 어, 그러면서 막 부러워하는 거야. 아, 나도 좀 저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예. 비교하는 거야. 진짜 말 그대로 그거 보면서 막 부러워하고, 야, 저렇게 잘 되는데? 어, 이러면서 나도 저렇게 되는 거 아닌가? 예. 그러면서 이 절을 보세요. 이 절에. 뭐 할 뻔했다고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뭐 할 뻔했다고? 거의 실족할 뻔했다는 거야. 내 걸음이 뭐 해질 뻔했다고요? 미끄러질 뻔했다는 거야. 이유는 뭐냐? 요 삼 절 때문에. 예. 악인들이 형통함을 보면서 오만한 자가 잘 되는 걸 보면서 막 질시한 거야. 부러웠던 거야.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걸 보면서 넘어질 뻔했다는 거야. 큰일 날 뻔했다는 거야. 걸음이 미끄러질 뻔했다는 거야. 예. 근데 그러면서 사 절부터, 예? 사 절부터 여러분 십이 절까지, 이 절까지가 악인의 그 잘 되는 모습을 쭉 나열을 한 거예요. 그 얘기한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예? 예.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한번 보세요. 악인들이 어떻게 잘 되는가 한번 보세요. 자, 사 절을 보세요. 죽는 때도 뭐가 없어? 고통이 없어. 죽을 때도. 이거 우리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요즘에? Well dying. 잘 죽는 거. 아니 죽는데도 고통이 없네? 그 다음에 보세요. 힘이 또 건강해. 그 다음에 사 절을, 오 절을 보세요. 다른 사람하고 같이 타인과 같은 뭐가 없어? 아니 고난도 없어. 타인이 당하는 뭐도 없어? 재앙도 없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육 절에 교만이 저희 목걸이야. 목걸이를 걸었는데 그게 교만이야. 그 다음에 강포, 폭력을 행사하는 거야. 예. 여러분 음식 장사하면서 그렇게 막 뭐 도덕적으로 잘못하는 거 이거 다 폭력이에요. 예. 나쁜 짓 하는 거 이런 거 다 폭력이야. 그런데도 입는 옷이야. 그렇게 강포가 그 사람들이 입는 옷이야. 그래가지고 칠 절을 보니까 막 살이 쪄. 너무 잘 되는 거야. 막 풍성해지고 막, 막 늘어나 수입이. 그러면서 막 눈도 막 솟아나. 이게 눈이 솟아나는 게 눈이 높아지는 거야. 교만해지는 거야. 막 그냥. 예? 근데 막 소득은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보다 더 많어. 어. 아, 요즘에 요번에 한 백만 불만 벌어야지. 그런데 막 이백만 불 버는 거야. 막 마음은 그렇게 했는데 더 잘 돼. 그리고 막 팔 절에 보세요. 막 능욕해. 남남 막 비망하고 악하게 압제를 하고. 이거 뭐라 그래? 이걸 말해, 이걸 가지고 뭐라 그래? 갑질하는 거야, 갑질. 예, 갑질하는 거야. 요즘 말로 갑질하는 거예요. 능욕하고 악하게 압제하고 말하며 말도 막 거만히 말해. 막 교만이 막 찼어. 말하는데도 막 그냥 막 자기 자랑만 하고 막 자식 자랑하고 막 비즈니스 자랑하면서 막 그냥 그렇게, 야 말이야 내가 말이야 요번에 말이야 그 음식 장사하는데 고춧가루에다가 화학재료 섰는데 야 더 잘 돼, 더 잘 돼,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이런 식으로 머리 굴려면서 비법을 썼는데도 막 너무너무 잘 되는 거야. 막 이러면서 돌아다니면서 삼 절에 거만히 말하고 구 절을 보세요. 저희 입은 하늘에 두고 저희 혀는 땅에 두루 다니고 막 노, 뭐 없어. 말, 말 그대로 안하무인이야. 보이는 게 없는 거야. 막 그러면서 여러분 보세요. 십 절에 그러므로 그 백성들이, 그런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예? 잔에 가득한 물을 마시면서, 예? 막 잔도 가득해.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떠드는 거야. 뭐라고 떠들어? 야, 하나님이 어찌 알겠냐. 고춧가루에다가 화학재로 섞었는데 하나님이 어찌 알겠냐. 지극히 높은 자에게 뭐 알게 있냐? 지식이 있겠냐? 그분이 뭐 알겠냐? 모르지? 에휴. 그러니까 니네들도 그렇게 해. 예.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 보세요. 십이 절에. 이들은 악인이라. 항상 뭐하고 뭐해? 평안하고 재물이 더해져.
예, 이게 지금 악인들의 이 형통함을 이렇게 아삽이라고 하는 분이, 그러니까 다윗 당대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었던 거지. 예, 이런 사람들이 있었던 거지. 예? 근데 보세요. 근데 자기는 십삼 절에, 십삼 절에, 십사 절, 자기는, 예? 자기가 미끄러질 뻔했던 자기 아삽은 내 마음을 정의하며 깨끗하게 하고 내 손을 씻어 무죄다 한 것이 실로 뭐하다? 헛되다. 자기는 그렇게 안 사는 거야. 아삽은 선지자처럼 산 거지. 저 인간들은 그러지만 나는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부러워가지고, 아, 이거 뭐야 이거. 나는 깨끗하게 막 그렇게 morally wrong이 아니라, 예? 도덕적으로 wrong이 아니라 라이트, 진짜 올바르게 사는 건데 이거 뭐야? 헛된 거 아니야? 이렇게 사는 게? 예? 그리고 보세요. 십사 절에 나는 매일 뭘 당해? 재앙을 당해. 아침마다 하나님이 징계를 줘. 징책이 징계거든? 그런 걸 보는 거야. 이게 도대체 뭐야, 뭐 이거. 여러분, 이런 고민은요, 이런 그 질문은 인간 사회에 항상 시대적으로 있었어요. 우리 성경에도 보면, 여러분, 이게 아삽이 다윗과 같은 시대니까, 당대 같은 다윗하고 함께 살았던 시대니까, 다윗이 기원전 천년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몇 년이야? 대략 한 삼천 년 전이잖아. 그죠? 천 년에서 구백, 한 뭐 칠십 년, 육십 년 요때 살았던 분이거든요. 다윗이. 예. 그러니까 이게 삼천 년 전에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당대를 살면서 이런 걸 본 거야. 근데 여러분, 지금 어때요? 지금? 여러분들도 지금 그런 고민 안 해서요? 어떨 때 보면, 예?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 우리 주변에. 아, 예수도, 예수 안 믿는 건 둘째 치고, 예? 인간적으로도 저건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면서 하는데 막 잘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 막 자식들도 잘 되고, 막 비즈니스 막 손만 대면 막, 막 팍팍 대박 터지고 막 이러잖아. 그러면서 여러분들 헷갈리잖아. 아니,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아? 저선 사람들 어떻게 저렇게 저, 잘 돼? 저렇게 나쁜 짓 하는데도. 예? 예? 며칠 전에 피디 수첩 봤는데, 예? 거기에 뭐 비비큐하고 비에이치씨? 예, 비비큐 치킨집 있잖아. 치킨 비비큐 또 비에이치씨가 있는데 저는 아직 못 들어봤어요. 비에이치씨라는 또 치킨 뭐 기업이 있더라고요. 나쁜 짓 하는 장면이 그 피디 수첩에 달았더라고. 비에이치씨가 비비큐 무너뜨리려고 뭐 그냥 나쁜 짓 하고 막 그런 그 내용을 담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치킨 전쟁을 벌이고 있더라. 한국에서 이게 두 양대 산맥인가 봐. 두 치킨 비즈니스에. 예? 비비씨, 비비큐, 비에이치씨. 예. 그래서 나쁜 짓 하는 그런 내, 내용을 이제 제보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막 하는데, 하, 정말 진짜, 진짜 하여튼간 하여간 진짜 치사해. 죄송해요, 이런 말해서. 있는 놈들이 더 무서워. 야, 진짜 어떻게 막 그러냐. 예? 비열하게 짝이 없는 그런 장면들. 여러분 그런 거 보면서 여러분 어때요? 아니 저런 기업들 어떻게 저렇게 쓰냐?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거 질문하지 않아요? 삼천 년 전 아삽도 그랬죠? 여러분 아삽보다 더 천년의 사람. 예? 요번에 십이월 달 속회 내용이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 욥기 이십일 장에서 욥이 고민하는 거예요. 아니 악한 사람들이 어떻게 잘 되냐? 예? 악인의 형통함이 어떻게 이게, 이게 도대체 뭐냐 이거. 이런 질문을 하거든요. 예. 여러분 우리 그 인도자 되시는 분들도 이거 보실 텐데 우리 장로님들도 보시고 인도자 되시는 우리 뭐 김종기 권사님, 김성도 권사님, 뭐 이상기 장로님 이거 다 보고 계실 텐데 김승환 권사님 보실 텐데 요 칠십삼 편 꼭 보시고 그리고서 욥기 이십일 장 다 보셨을 거고요. 요거 한번 보시면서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똑같은 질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삽보다 요, 욥은 여러분 족장시대의 사람이거든요. 우리가 욥기는 뒷부분에 있지만 요 시편 바로 앞에 있지만 족장시대, 그러니까 족장시대는 여러분 뭐 이삭이라든가 야곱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 아브라함이라든가 이 족장시대거든. 이거는 이 아삽보다 한 천 년이 더 앞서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기원전 한 이천 년 사람들이니까 사천 년의 고민이에요. 사천 년 전에. 그러니까 사천 년 전에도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고민을 한 거야. 음, 악인들이 잘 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도대체 뭐냐 이거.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아? 예? 아, 나는 매일 말이지 우리 자식들 가서 어디 잘못해가지고 죄를 졌으면 내가 매일 걔네들 하나님 앞에 회개를 상징하는 그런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얘, 얘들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달라고. 아, 그런데 나한테 왜 이런 고난이 오냐 말이야. 어? 이거 다 잃고 말이지. 비즈니스 다 망하고 열 명의 자식들 다 죽고 말이지. 그리고 내 머리부터 발, 발바닥까지 욕창이 들어가지고, 예? 막 악창이 들어가지고 막 긁고 앉아있고 말이지. 이게 도대체 뭐냐 말이지. 예? 이러면서 그런 질문을 던지는 욥기 이십일 장의 이야기. 근데 여러분 이게 또 말이죠. 여기만 그런 게 아니야. 여러분 하박국, 여러분 우리 십이소선지도 다 공부하셨죠? 하박국이라고 하는 선지자는 이 아삽보다 한 사백 년 후의 사람이거든요. 삼백 년에서 사백 년 후의 사람이야. 그러니까 기원전 한 육백 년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이 또 질문하잖아. 아니 악인들이 잘 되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 침묵하고 계신 거예요? 도대체 뭐예요 이거? 이런 질문 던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요, 모든 시대마다 이런 게 다 있었던 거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제가 좀 말씀드렸잖아. 비비큐 얘기하면서 비에이치씨 얘기하면서. 예? 지금도 그런 나쁜 짓 해가면서 장사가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고 자식들이 잘 되고 막 이런 케이스들, 우리 morally wrong 하면서 그렇게 크는 기업들도 있단 말이지. 근데 도대체 뭐냐 말이지. 예? 이런 질문에 대해서. 그래서 이 아삽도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부러워하면서 실족할 뻔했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했다. 미끄러지진 않았어요. 예? 미끄러질 뻔한 거야. 넘어지지 않았어. 넘어질 뻔한 거야. 그 대답은 시리즈로 내일 나누겠습니다. <laughs> 그 대답은 내일 뒷부분에 대답이 나와요. 그러면서 오늘 여러분 답이 있어요. 여러분 일 절을 보세요. 일 절. 일 절에 딱 이렇게 해놓고 쓴 거야. 일 절에 뭐라고 나와요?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에 그 백성들 가운데서 뭐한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신다? 뭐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신다? 여기 선을, 선이라고 하는 말은 좋은 거 주신다는 얘기예요. 예? 복이라는 말도 돼요. 토브라고 하는 말, goodness라고 하는 거, 좋은 거 good입니다. Well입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뭘 주신다고요? 선을 행하신다. 좋은 것 주신다. 복 주신다. 예. 잠깐 힌트를 드린다면 여러분 산상설교 가운데 마음이 뭐한 사람이? 뭐한 사람이? 청결한 사람이 뭘 봐요? 누구를 봐요? 하나님을 봐요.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나니 하나님을 봐요. 그게 answer입니다, 사실은. 예. 내일 대답입니다, 그게. 예. 예. 오늘 있잖아요. 우리 읽지 않았는데 여러분 십칠 절 한번 건너뛰어 보세요. 십칠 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저희 결국을 내가 뭐 했다고요? 유레카입니다. 유레카. 예, 발견한 거야, 발견한 거야. 그 진리를 알게 된 거야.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저희 결국을 내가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답하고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 아마 아실 거야. 여러분들도 그죠? 예, 제가 사실은 직해, 지난 우리 속회 인도자 지난 주일날 했잖아요. 예, 했던 속회 인도자들 다, 다 들어왔어요. 예, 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사실은 제가 그때 제가 그랬어요. 인도하면서 아, 너무 어려워요. 이 시편, 아, 저 욥기 이십일 장이 너무 어려워서 아, 이거 참 제 한계로서는 좀 답이, 답하기가 좀 그렇다 이러면서 제가 솔직히 제가 답을 안 했, 안 하는 쪽으로 이렇게 했어요. 아, 그런데요. 아, 역시 우리 인도자들 지혜로워. 역시 인도자들인 것 같아.
그래서 내년도도 또 하, 시키려고 그래. <laughs> 예. 답들을 다 알고 있는 거 있죠. 그분들이 다 알고 있더라고. 예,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 예. 여러분, 아마 인도자뿐이 아니라 우리 오늘 이 아삽이 알고 있는 것처럼, 깨달은 것처럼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답을 알고 있을 거예요. 그죠? 예. 그죠? 구체적으로 내일 그 답은 눈으로 한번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다면, 내일 우리에게 또 건강을 주신다면, 예, 예, 기회를 주신다면 우리 같이 읽어보기로 하고요. 여러분, 오늘 고민되세요? 이런 것 때문에? 예, 비교하지 마세요. 예, 우리 비교하지 마라. 그리고 비교를 해도 비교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야. 그럼 우리 넘어져요. 미끄러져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 계시면 돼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뭐가 없다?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한 분이면 enough합니다. 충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들을 생각하면서요, 우리 같이 오늘 하루 기도하면서 우리의 행복의 기준은 사람 아니에요. 우리 대한민국 분들이 행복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자꾸 사람들 보면서 비교한대요. 특별히 여러분들이 경쟁하는 사람들 비교하면서 그러다가 결국 예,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비비큐가요, 비에이치씨 그 피디수첩에 다룬 게 비교하다가 경쟁하다가 그 비에이치씨라는 그 치킨집이, 예, 치킨 그 비즈니스 하는 기업이 나쁜 짓 한 거야. 예. 여러분 비교하지 마세요. 부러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다윗과 같은 그런 고백을 여러분도 하면서, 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면서 오늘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하면서 에녹처럼 우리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그분하고 워킹 합시다. 걸어갑시다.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